기관실, 기관실 반파! 침투되고 있습니다. 방수문 폐쇄하고 몽땅 철수합니다. 몽땅 나가라! 야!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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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잠수함 출현.
근데 알코올이 너무 고급이라 동정이 잘 안 되는데요. 뭐 그런가요?
아무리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지만은 도저히 이 월세 내면서 장사를 할 수가 없어요. 시신은 아직까지 못 찾았고요. 어, 현장에서 이게 발견됐는데 한번 보시죠. 오만복 사장님 상해에 다녀온 출입국 기록 확인해드렸고 한강대교 씨씨티비 이후 아직까지 사망이나 생존 흔적이 없거든요. 이렇게 계속 찾아오셔도 더 이상 해드릴 게 없어요.
놓고 말씀하세요.
아니, 근데 도대체 그 자식은 피해자 위치를 어떻게 알아냈냐고. 이게 내부에서 흘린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정확히 병실을 달고 찾아왔냐고. 말이 돼?
내 말이.
그러니까 지금까지 진술한 내용이 다 사실입니까? 뺑소니며 원단기술 불법 매매, 배임 수재, 무고죄 싹 다요?
네.
노유갤러리 비자금 횡령도 본인께서 지시한 거라고요? 장화란 여사가 한 게 아니고요.
네. 제가 한 겁니다. 어머니 아무것도 모르세요.
제가 한 거예요. 제가 한 거예요.
어디 가냐?
갚는다고 했잖아. 그만 좀 따라다녀.
야, 아니, 무슨 남북 통일보다 비현실적인 소리를 하고 있어. 야, 너 그간에 빌린 이자 얼만데, 어?
그 길에서 추하게 이러지 말고, 어? 얌전히 좀 갑시다. 어?
경찰서죠? 여기 웬 깡패들이 아가씨 하나 막 괴롭히는 것 같은데.
말이 좀 심하네?
할부 끝난 지 두 달도 안 됐어요. 오만도 안 띄었고.
사장님, 아, 이 정도면 억수로 많이 쳐준 긴데, 아, 요즘 시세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됐어요. 안 팝니다. 안 판다고요.
아, 사장님, 아, 인터넷 좀 보십시오. 아이씨.
현금으로 일시불 가능합니까?
어, 뭐, 다, 당연하지.
친구야.
뭐해? 오백구십육 번?
저, 저, 어.
저, 화, 화, 화장실 좀. 저.
작업장 가서.
아, 안, 안 돼요. 너무 급해요, 진짜.
아, 참. 어떡하죠? 어? 아니, 휴가 냈다던데?
아, 뭐 깜빡하고 두고 나온 게 있어가지고요.
어. 어. 오백구십육 번!
오백구십육 번! 에이, 영영이! 야! 자! 야, 올려, 올려, 올려! 야, 야, 오백구십육 번! 야, 정신 차려!
야, 야, 올려!
정신 차려! 오백구십육 번!
야! 야, 의문의 여기에서 빨리 삼 층으로 사람 보내라게! 제조자 쓰러졌어! 빨리! 라며. 그럼 충분히 설득할 수 있잖아? 아니면 네가 김주원한테 직접 들이대든지.
감독님, 김주원 씨는 노래로 검증을 안 받은 사람이라.
그래, 야! 김주원 지금 노래 부르는 걸 아무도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우리 작품에서 딱 처음 부르면은 우리 영화 마케팅 따로 안 해도 그냥 빵 터진다니까. 야, 백민경, 너 행주냐? 어? 야, 행주냐? 내가 이렇게 쥐, 이렇게 쥐어 짜야지만 너 노력하는 거야? 그냥 네가 알아서 좀 딱 좀 잡아오면 안 돼?
죄송하지만 전 못할 것 같아요.
야, 야, 지금 못하겠다는 말이 나와? 지금 나, 나 혼자 잘 되자고 내가 지금 이러는 거냐? 너 얼굴 반반하니까 그냥 꼬셔서라도 김주원 좀 잡아, 잡아와라!
아, 감독님! 동영상 보셨어요?
아, 진짜, 진짜 나한테 왜 이래? 아, 아니면 귀가 썩은 거야? 아, 진짜 못 나가요, 여기. 이 가게 일구는데 제 피와 눈물이 함께한 가게인데 그거를 십 원도 없이 나가라고 하면 어떻게 나가겠어요? 저는 갈 수 없어요. 저는, 저는 진짜 못 나가요. 부모 잘 만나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살았잖아. 누구는 젖같은 경쟁률 뚫고 간신히 입사했는데 누구는 낙하산 타고 팔랑팔랑.
왔냐, 시벌놈아.
넌 이제 뒤졌어, 이씨.
현진 씨, 최기만 씨, 기술 내용 맞죠?
네.